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감전된 한라봉입니다. 이렇게 드디어 여러분들과 유튜브로 소통하는 날이 오네요. 정말 너무 신기하고 설레기도 합니다. 이제 앞으로 영상들 많이 업로드 할 테니 이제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고, 음, 무슨 말하지? <laughs> 아, 일단 채널명은 예비 구독자분께서 지어주셨는데 어떤가요? 감전된 한라봉. 음, 대박이 나야 되는데 말이죠. <laughs> 아무튼 이제 전기기사 필기 이천십구 년 삼 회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가보겠습니다. 우선 문제를 한번 읽어볼까요? 원통 좌표계에서 일반적으로 벡터가 다음과 같이 표현될 때 이 점에서 curl A를 구하여라. 음, 그럼 우선 원통 좌표계가 무엇인지 알아야겠죠? 원통 좌표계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네, 좌표계를 한번 확대해 봤는데요. 음, 원통 좌표계에서 좌표로 표현하면 R, 파이, Z로 표현합니다. 여기서 이 가운데 이렇게 이상하게 생긴 친구 파이라고 읽습니다, 여러분. 자, 다 필요 없고 여기서 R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원통 밑면의 반지름을 의미합니다. 반지름을 의미합니다. 그럼 여기 점 P가 여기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원통 반지름 어딜까요? 네, 이 초록 색깔 이 부분이 R을 의미합니다. 엑스와이 평면에 수선을 내리고 이, 이 초록 색깔도 당연히 R을 의미합니다. 똑같죠, 위아래가. 네. 자, 그럼 파이가 무엇일까요? 파이는 일단 이 각을 의미하거든요. 이 각을 말로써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엑스와이 평면에서 X축으로부터 시계 반대 방향으로의 각을 의미합니다. 이게 제가 말하는 이 말을 외울 필요는 없으신데, 아, 이게 어느 게 파이인지는 아셔야 돼요. 그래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커지는구나. 이걸 알고 계시면 됩니다. 파이. 네. Z는요, 쉬워요. Z는 직각좌표계 엑스 와이 제트에서의 Z와 똑같아요. Z는. 즉, 여기 점 P가 여기 있잖아요. 그쵸? 이 길이, 이 위치를 의미합니다. 이 높이를 의미합니다. Z는. 자, 이게 Z입니다. 그럼 이게 원통좌표계의 끝이에요, 여러분. 이 정도만 아셔도 일단 원통좌표계 어디 가서 안다고 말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하나만 더 말해보자면, 아, 원통좌표계에서 벡터는 어떻게 표현할까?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음, 지금 원점에서 점 P까지의 이 벡터를 예를 들어 A 벡터라고 하겠습니다. 음, 그럼 이 A 벡터는 어떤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냐면 당연히 이 R 파이 Z에 관련돼서 있겠죠. 에이알, A 파이, A Z. 네, 다음과 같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제가 뭔가 이상한 친구들을 지금 썼죠. 이 친구들이 뭐냐면 단위 벡터를 의미합니다. 단위 벡터. 노란 색깔로 표현한 부분 말하는 겁니다. 단위 벡터란 크기가 일이고 방향이 있는 친구들을 말합니다. 방향이 있는 벡터. 네, 여기서 지금 제가 이렇게 표현한 거는 단위 벡터의 기호예요. hat이라고 읽습니다. hat. 그러면 이 왼쪽 좌표계에서 지금 단위 벡터가 어떻게 그려지는지 한번 살펴보고 갈게요. 먼저 에이알 벡터부터 에이알 단위 벡터부터 그려보겠습니다. 에이알은 이게 원통에서 뻗어나가는 방향으로 뻗어나가는 방향으로 만들어집니다. 네, 지금 주황 색깔로 그리는 게 에이알 벡터입니다. 크기는 일이고 이렇게 멀어지는 방향, 뻗어나가는 방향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그 다음엔 A 파이, A 파이 벡터는 아까 보라 색깔 보시면 시계 반대 방향으로 지금 카, 각이 커지는 걸 알 수 있죠. A 파이 단위 벡터도 접선인데 이렇게 이 방향입니다. A 파이 단위 벡터. 너무 많으니까 얼른 그리고 올게요. 다 그렸습니다. 빨간 색깔 보이시죠? 네. 그 다음은 에이제트의 방향을 알아보겠습니다. 이건 직각좌표계랑 똑같으니까 쉽겠죠? 네. 이렇게 파란 색깔 지금 보이시죠? 네. 이것도 빨리 그리고 올게요. 네, 다 그렸습니다. 아, 이렇게 보니까 너무 징그러운 것 같은데 괜찮나요? 자, 우선 제가 말하고 싶었던 거는 이렇게 에이알, 에이파이, 에이제트 이 서로 수직이라는 겁니다. 이게 나중에 지금 문제에서는 딱히 쓰진 않지만 나중에 쓰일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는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알려드립니다. 네, 그러면 일단 원통좌표계는 설명이 끝났습니다. 여기까지는 괜찮죠, 여러분?
그럼 문제를 다시 읽어보면 지금 벡터가 여기선 A 벡터가 오알 sin 파이 에이제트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랑 비교해보면 지금 이 오알 sin 파이가 에이제트인 거 아시겠죠? 여러분 이거 에이제트 이 부분입니다. 즉 나머지 에이알, 에이파이 크기에 대한 거는 영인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문제에서. 네. 그럼 여기까지, 여기까지 했어요, 여러분. 그럼 이제 curl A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curl이란 회전을 의미합니다. 자, 여기서 이 문제를 풀려면 우선 사실상 이 행렬 이 부분만 암기하고 계시면 다 풀립니다. 네. 자, 근데 이것을 지금 이거가 지금 아까 원통좌표계에서 알파이 Z 이거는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단위 벡터들. 자, 그 다음에 round R, round 파이, round Z. 어, 이게 뭐죠? 라운드? 음, 편미분이라는 건데요. 일단 이 동그라미, 이 동그라미를 라운드라고 읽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편미분을 의미하는데, 어, 미분도 아니고 편미분이 뭐죠? 라고 하시면 이게 치우쳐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편. 네, 그러니까 제 식으로 쉽게 말하면 네 편, 내 편 따지는 겁니다. 편미분은. 자, 예를 들어 이렇게 round R이라고 되었을 때는 나는 그 뒤에 거에 대해서 R에 대해서만 미분할 거다. 이걸 의미합니다. 말 그대로 R 파이는 파이에 대해서만 미분할 거다. 파이 Z도 Z에 대해서만 미분할 거다. 이 뜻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간단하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지금 단위 벡터들 쭉 쓰고, 그 다음에 편미분 쭉 쓰고, 그 다음에 각각의 크기를 써줍니다. 자, 여기까지는 쉽습니다. 네. 이제 진짜 외워야 될 거는 이겁니다. 전체적으로 앞에 R분의 일을 곱하고 파이 앞에 R을 곱해줍니다. 파이 앞에 R을 곱해줍니다. 이게 저희가 이제 암기 딱 이 영상에서 가져가야 할 딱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아, 이게 너무 크게 <laughs> 지금 노란색을 표시했네요. 네. 아무튼 이렇게 R분의 일 그리고 알파 알파. 아, 이거 너무 크네요. <laughs> 잠시만요. 네. R분의 일 하시고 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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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파를 기억해 주세요. 이것만 기억해 주세요, 제발. 네. 자, 그러면 이제 이 행렬을 어떻게 전개하는지 저만의 그 일정한 안 헷갈리는 규칙대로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색깔이 헷갈릴 수 있으니까 형광펜들은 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 행렬을 전개하기 전에 뿔, 마, 뿔을 먼저 써주세요, 여러분. 자, 그럼 이제 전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r분의 일은 앞에 곱해진 거니까 곱해주시고 괄호를 일단 크게 그릴게요. 식이 쓸 게 많거든요. 이게 사실상 아까 문제에서는 지금 에이알도 영이고 에이파이도 영이기 때문에 사실상 식 전개가 빨라요. 근데 지금 이 행렬을 어떻게 전개하는지 방식을 모르시는 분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정석적으로 풀이를 하겠습니다. 네. 자, 에이알부터 시작합니다. 에이알 동그라미, 동그라미 그려주시고 괄호 쳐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왼쪽에서 아래로 일 번, 그리고 이렇게 이 번 해서 일 마이너스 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자, 그리고 앞에 제가 뿔마뿔 기억해 주시라고 했죠. 뿔마뿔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자, 다음 것도 일단 따라와 주세요. 이제 알에이 파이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동그라미 여기 앞에 해주시고 괄호 해주시고 자기 열을 제외하고 이렇게 일 번, 이렇게 이 번 곱해주시고 빼줍니다. 일 마이너스 이. 네. 자, 그 다음에 에이제트 동그라미 괄호 자기 열을 제외하고 이렇게 일 곱해주시고 이렇게 이 곱해주시고 일 마이너스 이 해주시면 됩니다. 예, 규칙이 딱 말 안 해도 보이죠? 일 마이너스 이 꼴로 지금 계속 가고 있고, 이게 앞에 뿔마 뿔만 부호 조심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게 다른 책에서는 어? 여기가 플러스던데요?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이 마이너스 이가 이렇게 이 마이너스 일 꼴로 되어 있어서 이게 마이너스가 앞으로 와서 여기가 플러스가 된 거고요. 저는 지금 뒤에 부분을 다 일 마이너스 이 꼴로 통일했기 때문에 이게 앞에 부호만 주의해 주시면 이렇게 하셔도 무방합니다. 저는 이게 훨씬 편하더라고요. 부호가 안 헷갈리고. 네, 자 그럼 이제 대입하겠습니다. 아까 이 파란 동그라미 에이알 단위 벡터죠. 괄호 해주시고 일 번은 라운드 라운드 파이 에이제트 마이너스 이 번 라운드 라운드 Z 알 에이 파이 괄호 닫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보라 색깔 알 에이 파이 괄호 그리고 라운드 라운드 알 에이 제트 마이너스 이 번 라운드 라운드 Z 에이 알. 지금 색깔로 따라오고 계시죠? 민트 색깔 시작하겠습니다. 에이제트 괄호 일 번 라운드 라운드 R 알 에이 파이 마이너스 이 번 라운드 라운드 파이 그리고 에이알. 네.
이렇게 전개하는 것입니다. 네. 자, 근데 아까 문제에서 여기 에이알, 에이파이가 영인 거 설명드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에이알, 에이파이 이거 영이고 에이알 영이고 이것도 영이고 이것도 영이죠. 네, 그러면 식이 이것만 남게 되겠죠, 여러분? 자, 이제 다 했습니다, 여러분. 전개를 해볼게요. 알분의 일 에이알, 지금 파란색 부분 위, 윗줄 보시면 됩니다. 라운드 파이 에이제트 마이너스 R A 파이 라운드 라운드 R 에이제트. 지금 에이제트가 아까 오알 사인 파이였어요, 여러분. 네. 자, 그러면 에이제트 대신 그걸 일단 대입해 봅시다. 오알 사인 파이 마이너스 R A 파이 라운드 라운드 R 오알 사인 파이. 네. 네, 전체 가로 해야 되죠. 네. 자, 아까 편미분 기억나시죠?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뒤에 거에 대해서 파이에 대해서만 미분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에이알, 그러면 오알은 그대로 남고 사인 파이를 미분하면 코사인 파이가 됩니다. 자, 그럼 뒤에 거 해볼까요, 이제? 뒤에 거도 마찬가지겠죠? 라운드 R이니까 뒤에 거에 대해서 R에 대해서만 미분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 사인 파이는 그대로 그냥 나오시고 R을 미분하면 일이 됩니다. 일이니까 그냥 굳이 안 적어줄게요. 자, 그러면 이제 R분의 일을 분배하겠습니다. 그러면 에이알 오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A 파이 오 사인 파이. 자, 그럼 이게 저희가 구하려던 curl A입니다, 여러분. 끝. 근데 이게 지금 객관식에 당연히 없겠죠? 지금 문제에서 점을, 점이 주어졌어요. 점이 이, 이분의 파이, 영. 원통 좌표계에서 이렇게 주어졌어요. 아까 설명 기억나시죠? 여기가 R, 파이, Z입니다. 원통 좌표계에서. 어? 근데 지금 보니까 대입할 게 파이밖에 없네요, 여러분. 그럼 파이 대신 이분의 파이를 대입해줍니다.
다 왔습니다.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오 사인 이분의 파이. 자, 코사인 이분의 파이는 영이죠. 그럼 이거 영이고, 그러면 사인 이분의 파이는 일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끝났습니다. 이렇게 답이 나오게 됩니다. 끝.